지난밤 뉴욕 증시는 주요 기술주들을 중심으로 대거 차익 실현 물량이 출회되면서 하락했습니다. 전일 장 종료 후 실적을 공개했던 마이크로소프트와 메타가 각각 육 점 영오 퍼센트, 사 점 영구 퍼센트씩 내리면서 지수 전반에 하방 압력을 가했습니다. 두 기업의 당분기 실적은 모두 예상치를 웃돌았지만 향후 매출 가이던스 등 세부적인 항목에서 투자자들의 이목을 끌지 못했다는 점이 실망 매물을 부추겼습니다. 이날 시장금리는 장 초반 경제지표 호조에 힘입어 오름세를 나타냈으나 주식시장의 낙폭 확대에 따른 안전자산 선호 심리 영향으로 인해 내림세로 반전했습니다. 이날 벤치마크 금리인 미 국채 십 년물은 전일비 일 점 육 비피 내린 사 점 이팔 퍼센트를 기록했고 정책금리 전망에 민감한 이 년물은 일 점 이 비피 하락한 사 점 일칠 퍼센트로 마감했습니다. 달러 인덱스도 낮춰진 금리를 따라 전일비 영 점 일 퍼센트 하락했고 WTI 유가는 영 점 구오 퍼센트 올랐습니다. 시총 상위 대형 기술주를 살펴보면 엔비디아가 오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면서 지수에 부담을 가했습니다. 애플과 아마존 그리고 알파벳과 테슬라도 모두 이에서 삼 퍼센트 전후의 내림세로 마감했습니다. 다만 장 종료 이후 실적을 공개한 아마존과 인텔이 시간 내 거래에서 각각 사 점 육 퍼센트, 구 점 이 퍼센트씩 오르자 기술주에 대한 우려는 다소 완화되는 모습이었습니다. 업종별로 살펴보면 유틸리티와 에너지 섹터가 상승한 반면 산업재와 금융, 소재 등 대부분의 섹터가 하락했습니다. 이상 모닝브리핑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